안녕하세요. 내손안의 점포 조광현 공인중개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서 있는 곳이 서울특별시 강서구입니다. 김포공항이 김포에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이 계신데, 김포공항은 행정구역상 서울특별시 강서구 이곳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항이 옆에 있다 보니까 이제 건축법 그리고 항공법에 의해서 고도 제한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아파트가 한 13층까지밖에 이제 못 올라가는 상황인데, 이제 주변에 보시면 저쪽에 이제 엠밸리 6단지, 그리고 이제 옆에 엠밸리 3단지, 이쪽 뒤쪽으로 이제 엠밸리 1단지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가 이제 13층 이하로 지어진 아파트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서 있는 곳은 강서구 마곡지구인데, 저기 차도변 보시면 신방화역 4번 출구 넘어가 저쪽은 강서구 방화동으로 들어갑니다. 저쪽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방화 5구역, 방화 3구역, 2구역 해서 이제 재건축이 진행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16층까지 아파트가 지어질 수 있는, 이제 그렇게 고도 제한이 완화돼서 아파트가 올라가는 걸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현재 여기에 마곡지구는 뭐 너무나도 이제 잘 알고 계시겠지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좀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마곡지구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복합 멀티 지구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주거지구, 그리고 산업지구, 그리고 공원지구, 이 세 가지 지구가 모여서 복합 멀티 지구를 만들어지게 됐는데요. 주거지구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엠밸리, 마곡의 M자를 따가지고 엠밸리라는 브랜드로 1단지부터 15단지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13단지만 힐스테이트 민영 아파트가 이제 들어섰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주거지구가 만들어졌고, 그다음에 이제 산업지구는 너무나도 이제 잘 알고 계신 대기업 LG가 이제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LG의 계열사 LG 서브원, 그리고 이제 LG전자, LG화학, 그래가지고 한 4만 명 정도 이제 연구원들이 이곳에 상주하면서 이제 열심히 일하는 이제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공원은 보타닉 파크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보타닉 식물원도 있고요. 그리고 호수도 있습니다. 뭐 일산 호수공원처럼 이제 엄청난 큰 규모로 해서 호수가 있고, 그래서 면적은 거의 뭐 축구 경기장 한 70개 정도를 만들어 놓은 그 정도 크기의 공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곡지구는 <clears throat> 복합 멀티지구로서 서울시에서 가장 노른자 땅이라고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공서가 현재 이제 출입국관리사무소가 있고요. 그리고 강서세무서도 있고, 그리고 이제 강서구청 예정지도 있는데, 현재로서는 아직 강서구청은 이전을 하지 않았고요. 이제 앞으로 이제 이전까지 하면 이쪽 라인은 이제 관공서까지 흡수되면서 엄청나게 큰 규모를 자랑하는 이제 그런 마곡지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에 보시는 엠밸리 아파트 같은 경우는 2014년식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다들 아시겠지만 서울시에서 3조 5천억을 투자해서 마이스 산업단지를 현재도 공사하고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마곡 나루역에서부터 마곡역까지 마이스 산업단지를 현재 한창 공사 중에 있습니다. 마이스 산업단지는 뭐냐면 이제 호텔, 그 다음에 이제 컨벤션, 그 다음에 이제 문화융합 시설이 고르게 갖춰지는 하나의 이제 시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김포공항이 가깝다 보니까 어떤 해외 바이어들이 왔을 때 강남 쪽은 좀 입지적으로 좀 멀다 보니까 이곳 마곡에서 모든 거를 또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컨퍼런스 장이 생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지금 현재 계속 진행 중에 있고, 이 공간은 내년 2024년 7월 정도면 이제 완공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마곡이 한 80% 이상 지금 개발이 됐고요. 앞으로 계속 진행 중이고 미래도시 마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앞전에 설명했던 뭐 빈 공실 상가, 그다음에 위탁 경영이 아니고 현재 이제 프랜차이즈, 우리나라 하면은 배달 음식에서 가장 많이 선호하는 게 남녀노소 불문하고 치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곳 신방화역에 위치한 여기 이제 우리나라의 대표 프랜차이즈죠. 굽네치킨 앞에 나와 있습니다. 굽네치킨은 지금 현재 조사해봤더니 우리나라에 한 1000여 개 정도의 점포가 있고요. 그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한 9개 정도 나라에 현재 진출해 있다고 합니다. 그중 한 군데인 오늘 굽네치킨 신방화역점에 나왔고, 여기가 현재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또 어떤 분이 운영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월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리고 순이익은 얼마 정도가 되는지 그런 거를 한번 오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지하철역 나와서 4번 출구 바로 앞에 있고요. 아파트 단지 주변에 있고 초등학교 또 옆에 있어서 젊은 한 30, 40대 이런 학부모님들이 많이 거주하실 거로 예상을 되고, 이분들이 또 많이 치킨을 드실 것 같은데, 그리고 위치는 뭐 나쁘지 않네요. 사거리면서 접근성 좋고요. 그 다음에 가시성 좋고, 여러 가지 아파트 이제 또 대단지에 있다 보니까 매출은 뭐 제가 봐도 한 5천에서 7천 정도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좀 예상을 하는데, 아마 직접 또 운영하고 계신 우리 점주님 통해서 더 구체적인 얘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같이 들어가시죠. 안녕하세요. 내손안의 점포 조광현 공인중개사입니다. 이제 이렇게 내부 직접 둘러보니까 홀도 있고, 그리고 안에 이제 주방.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네네. 내손안의 점포 조광현 중개사고요.
네, 안녕하세요.
이제 여기 한번 내부를 한번 좀 둘러보고 싶은데 한번 좀 들어가도 될까요?
네, 들어오세요.
네.
들어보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생겼군요. 전자레인지도 있고, 여기 보면 이제 이게 냉장고인 거죠?
예, 닭 보관하는 냉장고.
예. 위에가 냉장고, 밑에가 냉동고.
아니, 여기 다 냉장고 있어요.
다 냉장고예요.
닭이 많게는 하루에 200만 원씩 들어와요.
아. 네. 그리고
여기는 냉동.
여긴 냉동고.
예, 피자, 그 다음에 뭐 소스라든지, 소스 말고 그 밖에 이제 냉동 자재들도 꽤 있거든요.
네. 네.
그런 것들.
아, 여기 써 있네요. 냉장 온도 3도씨, 냉동 온도 영하 19도.
예.
막 이렇게 돼 있네요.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유니크 제품이네요.
예.
여기 보시면 이제 냉장, 이제 닭 손질한.
예.
그쵸?
아, 그리고 구워져야 되니까 그 전 단계까지 손질이 돼서 여기 보관되는 거예요.
네네. 그리고 밑에는 이제 염지인가요? 이렇게 뭐 양념돼 있는 거고, 위에는 이제, 예.
예, 고추바사삭 최고 인기 메뉴.
그쵸. 국내는 고추바사삭, 그리고 이제 볼케이노?
볼케이노 인기 많고요.
예, 볼케이노 인기 좋죠. 예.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면은 여기가 이제 오븐기.
예.
굽네 치킨은 이제 튀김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웰빙으로 굽네가 좀 되게 유명한 게 오븐기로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제 또 선호하죠.
네, 굽네 매니아들이 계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10단인가 봐요. 오븐기.
예, 10단 최신형이에요, 이게.
예, 최신형 10단 하나, 두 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식기세척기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여기는 싱크대.
네.
아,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이제 조리대가 이제 이렇게 돼 있고, 야, 이렇게 내부가 이렇게 생겼군요. 예. 그래서 이제 막 바쁘고 정신 없을 때는 닭이 뭐 이렇게 살아서 돌아다니겠어요. 엄청나게.
바쁠 때는 정신없죠.
<laughs> 예. 그래서 작년 월드컵 때 이럴 때 뭐 11월 때 이럴 때는 막 어마어마했겠네요. 또 특히 야식 찾고 막 이런 분들.
새벽까지 뭐 불철주야로 일했어요, 그때는.
그렇죠. 아, 그렇죠.
직원들하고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사장님 같은 경우는 지금 장사를 오래 하셨나요?
아니요, 저는 자영업 경험 없어요. 없는데 1년 정도 했고요.
네네. 1년 정도.
자영업 경험 없는 사람이 접근하기 가장 좋은 게 치킨인 것 같아요.
네.
그건 교육. 시작하기 전에 교육 공사에서 다 해주죠.
네네.
그다음에 서포트를 완벽하게 해주기 때문에 자영업 경험 없으신 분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저조차도 해서 뭐 후회 없이 잘하고 있으니까 정말 잘했다고 생각해요.
네. 네. 그럼 사장님이 여기 신규 창업을 하신 거예요? 아니면 인수 창업을 하신 거예요?
예. 아, 인수.
인수 창업.
예.
그러면 지금 현재 본인이 인수하셔서 운영한 게 한 1년 정도.
1년. 예.
그리고 그 전에 하시던 분은 한 얼마 정도?
1년 정도 하셨던 것 같아요.
1년 정도.
예.
그럼 1년 정도 한 가게를 우리 사장님께서 운영을 하신, 그럼 총 2년 정도가 된 매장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예, 예. 예.
그러시면은 기존에 이제 치킨점을 처음 해보셨는데, 물론 이제 힘도 드시겠지만, 기존에는 혹시 뭐 어떤 일을 했는지 한번 좀.
저요?
네네네.
가이드요.
가이드!
해외 가이드.
아, 해외 가이드. 야, 그러시구나. 해외 가이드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외국을 많이 돌아다니시면서 이제 뭐 해외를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좀 얽매여 있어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고, 그런데다가 이제 뭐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나오시고 하면 투잡벌이로 진짜 괜찮으시겠네요.
예. 괜찮죠?
네, 이제 또 코로나도 끝나가니까 또 외국도 나가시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매니저라든가 그 이제 우리 점장 한 명 두고 이제 계속 오토 매장으로 돌리면서도 수입은 또 계속 벌 수 있는 그런 구조네요.
예. 예. 네. 괜찮아요. 예.
야, 괜찮네요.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보증금이 얼마나요?
보증금이 5천만 원이에요.
5천만 원.
예.
월세는요?
월세는 240.
240에 부가세 별도.
예, 부가세 별도. 부가세 포함하면 264만 원이죠. 예.
264만 원이요. 그리고 관리비는 기본 관리비가 얼마?
기본 관리비가 한 35만 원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35만 원이요.
예.
그러면 쓰시는 공과금, 뭐 수도, 전기, 도시가스 이런 거는 이제 별도?
별도.
별도고.
근데 다른 메이커랑 좀 다른 게 여기는 가스로 해요.
네.
기름값 많이 올랐을 때 타 브랜드는 굉장히 어려웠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 맞아요. 네.
여기는 평균적으로 도시가스 쓰기 때문에요.
네.
닭을 굽느라고 쓰는 가스비 한 달에 30만 원, 35만 원 생각하시면 돼요. 그 정도.
그러시구나.
기름값이 훨씬 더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맞아요. 기름값 파동이 나면은 이게 대책이 안 나더라고요.
여기는 도시가스로 월 한 35만 원 정도면은 닭 굽고 하는 거는 괜찮아요.
예. 네.
별도 이제 전기료는 물론 따로 들지만 그건 뭐 다른 데도 마찬가지.
네. 그렇죠, 그렇죠.
가장 장점이 가스비 적게 드는 거하고 그다음에 굽기 때문에 일손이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
네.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지금 아까 말씀하셨을 때 월 매출이 현재 한 5,700 정도 그렇게도 나오고 이제 하는데, 그러면은 이제 아침, 그러니까 영업 시간은 어떻게 되나요? 오픈 몇 시, 오픈은 오후 2시고, close 마감은?
오픈 2시. 예, 오후 2시. Close는 11시 반에 이제 저희 POS라 그러죠.
네. 네네.
카운터 기계를 이렇게 끄고 마감은 2시.
네. 마감이 들어가면? 그러면 라스트 오더가 거의 뭐, 아, 그때까지 이제 하고, 그러시군요.
1시에서 1시 반 사이. 예.
그리고 혹시 휴무는 어떻게 되죠? 월요일부터 안 쉬고.
거의 안 쉬어요.
아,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직원들이 많겠네요. 사장님께서 일주일에 두세 번 나오고 하게 되면은 알바가 많지 않고요.
많지 않아요. 예.
아, 인원 3명?
3명.
인원을 되게 잘 조율을 하셨네요.
맞아요.
시간대를. 이것도 잘 짜야지 인건비가 워낙에 지금 비싸잖아요.
예.
작년 대비 5%가 시급이 올라서 지금 9,620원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굉장히 많이 인건비를 줄이는 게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순이익에 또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게 이제 좀 가장 중요한 관건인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제 굽네 치킨 같은 경우는 여기를 만약에 인수하게 된다고 하면 그렇게 되면은 이제 포괄 양도양수로 진행이 되는 부분인데, 그 본사에서 가맹비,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가맹비가 있고 교육비라는 게 있어요. 예, 그런 거는 비용이 어떻게 되나요?
교육비는 일주일 교육 받으시거든요.
네네.
700만 원 정도.
700만 원 정도고요.
예, 그리고 가맹비가 500만 원이세요.
네. 가맹비 500만 원. 아, 참, 그리고 월 매출 로얄티라고 하죠. 그 매출에 대해서 혹시 뭐 있나요? 또 본사에다가 아, 따로 없고요.
그런 건 따로 없어요.
네, 그러시군요. 그러면 이제 가맹비하고 교육비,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증금, 그 다음에 권리금까지만 내면 여기 이곳을 인수할 수 있다.
예.
그리고 이제 투잡으로도 굉장히 좋은, 예, 입지도 좋고, 그리고 사거리 상권이라 사거리 코너라 가시성도 좋고, 그리고 이제 한 2년 정도 되다 보니까 이제 단골도 지금 좀 많이 생겨서, 예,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메리트가 있다.
예.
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상세히 설명 들었고요.
예. 예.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투잡으로도 또 괜찮은 말씀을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초기 창업하시려는 분들, 장사의 경험이 없으신 분들이 운영했을 때는 굉장히 괜찮다.
정말
그리고 이제 2년 정도 하셨기 때문에 신규 창업보다는 이제 인수 창업하셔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좀 털을 닦아놓은 그런 매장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저희 매출 그대로 가져가시는 안정적으로.
그래서 안정적으로 또 수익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전화를 저한테 주시고요. 그리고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에 시스템도 잘 돼 있지만 장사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 현장에도 한번 나와서 한번 보시고, 이제 점주님 시간 되실 때 또 나와서 얘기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주변 상권이 어떤지도 좀 한번 둘러보신 다음에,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홈페이지 굽네 치킨에 들어가면은 이제 창업했을 때 비용이 얼마 들어가고 평당 얼마였을 때 얼마, 뭐 인테리어 비용이 얼마다 이런 거 자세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하나하나 짚어보신 다음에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좋은 솔루션을 제공하면서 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까지 프랜차이즈 치킨 전문점 우리 점주님과도 좀 얘기를 나눠봤고 한번 좀 상세히 내용을 좀 들어봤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얘기는 또 많이 못한 부분이 있는데 궁금하신 점은 저 내손안의 점포 조광현 공인중개사한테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에 이제 솔루션을 하나 이제 팁을 드리자고 하면 지금 보시면은 이제 위치가 너무 좋아요. 좋은데 안에 내부를 둘러보니까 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좀 배달 매출에 좀 많이 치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작년도 같은 경우는 월드컵도 있고 배달이 되게 많았을 텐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홀 테이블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활용을 하면 그래도 일매출 좀 홀에서 많이 좀 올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솔루션 하나고요. 또 하나는 지금 현재 인건비가 많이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배달도 팁이 좀 비싸다 보니 여기 같은 경우는 아파트가 주변에 반경 다 500m 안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홀에서 운영하고 그 다음에 주방에서 운영하고 배달까지 할 수 있는 멀티 직원을 한 명 더 뽑아서 인건비를 조금 더 절약할 수 있으면 또 하나의 방법일 것 같고요. 이제 끝으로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리는 게 굉장히 앞으로는 벌고 뒤로 이제 또 까질 수 있는 범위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생계형, 프랜차이즈 생계형으로서 투자하시면 가족 경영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부부가 운영했을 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건비를 줄이는 게 이제 가장 목적인 것 같고, 내부의 홀을 운영함으로써 좀 더 매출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상가가 아닌가, 그런 점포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입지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좀 잘 확인을 해보시고 둘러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또 언제나 또 전화 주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 그리고 지금도 이제 이런 유튜브 촬영을 원하시는 고객분들은 저한테 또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이렇게 찾아뵈면서 또 상가와 입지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고 한번 또 같이 이렇게 만남의 또 축복을 한번 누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 또 다른 점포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 손안의 점포 조광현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